나 좀 잘하지?
형 나쁘지 않은데? 안정적. 안정적.
형 나쁘지 않은데? 안정적.
야, backflip 하는 줄 알았다.
내 생각에 나 앞에 있으면 안 돼. 나 앞에 있으면 안 돼. 앞으로 가, 나 앞으로 가, 나 앞으로 가. 아, 우리 둘이 한다 생각해. 괜찮아. Yes. 한 번 더, 한 번 더. 형. 형.
야, 괜찮아. 부끄러워하지 마.
리노 형.
리노 형.
야, 저글링 아니야? 괜찮지?
둘이 덤앤더머 같아.
아, 서브 잘하네.
너무 잘해. 아,
너무 잘해. 아,
네. 너무 잘해. 아,
공이 뜨거운가 봐. 볼볼 볼볼.
공이 좀 뜨거워.
일단 공이 타면. 아, 공
간다? Nice, nice.
맞아. 아.
야, 포지션 바꿔보자. 야, 둘이 앞으로 가봐.
그래, 그래, 그래.
잘 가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래, 하자. 아니, 아빠이.
딱.
오케이.
아, 까비, 까비.
내가 서브를 해주지. 아, 너 서브해. 그렇지, 자신감 좋아.
그렇지, 자신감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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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감 좋아.
아니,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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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야, 내야 될 애가 냈다.
야, 맞게 됐네. 야, 진짜 제대로 간다 이제.
오케이. 재밌게 시작, 재밌게.
어.
마이.
마이. 마이.
마이. 야, 진짜 재밌다.
야, 이미 재미는 이미 있어.
마이. 마이.
재미는 니 때문에 있어 이미.
INC 한씨.
야, 이 팀 뭐야? 망했다, 야. 망했다, 야, 야, 야.
망했잖아.
뭐야?
저희가 그러면은 농구를 골라서 한 분을 블로킹하는 액션을 좀 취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아, 그리고 네. 이 네 분 수비수 네 분, 공격수 네 분 이렇게
공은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저는 앉아서 작곡할래. <laughs> 작곡과 작사를 제 동그란 두뇌를 굴리면서, 예, 저는 굴리는 건 제 두뇌로도 충분합니다. 난 세상에서 동그란 게 제일 무서워.